디마 디마 성 앞에 디마 성 앞에 다 디마 성 앞에 다 디마 했음.
우리
네. 이구 이구는 여기 mount down. 여기서 food check food check food check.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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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여기 여기서, 여기서 싸운다 지금.
S W B audio captured, not registered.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아직 대기.
우리도 mount 우리도 mount 우리도 mount mount.
아직 대기 아직 대기.
하이벤이 거기 있어줘. 하이벤이 거기 있어줘.
아직 안 싸움.
싸울 때 들어가야 돼.
아 얘네가 빠진다.
아 이게
잠깐만. 아 대기 대기. 어 발할라가 덮는다. 지금 덮는다. 지금 어 거기 지금 아직 지금 합쳐 지금 합쳐 아직 합쳐. 얘 블러드 드루아가 약간 쫄은 것 같은데 페이스 애들은 잡질러임 무시해도 됨.
얘네 너무
아, 얘네, 얘네 안 싸우네. 계속 터, 눈치만 보고 있어.
우리 블루 다 색깔 파란색으로 해주면 안 돼? 잘 안 보이. 맵에 묻혀서.
어 얘네 싸운다 싸운다. 여기 성에서 싸 성에서 성에서 성 안에서 싸워. 성 안에서.
언덕 위에 올라. 언덕 위에 올라. 언덕 위에 올라.
어 페이스 애들도 mess up 했는데 이거 페이스 애들도 mess up 했어.
언덕 위에 올라와. 이거 누구야? 지금 누구냐?
와, 저 lag 먹음 잠깐만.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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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우리가 보고 중요해. 우리가 보고 중요해. 우리가 보고 중요해. 아래로 아래로. Fake engage. 기다려. 기다려.
우리 choke야 우리.
어? 지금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여기 얇게 막. 여기 얇게 막. 얇게 막. 어떤 일로 피커 죽여줄 수 있어? 피커 죽여줄 수 있어?
아 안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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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으로 다시 다시 N으로 N으로 다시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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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우리 지금 자연 choke야 우리.
해줘야. 칼슘님 뭐야? 칼슘 헤비는 아니야.
이거 아닌데?
역할렙 안 돼? 역할렙 봐도 돼. 역할렙 봐도 돼. 역할렙 봐도 돼. 역할렙 봐도 돼. 역할렙 봐도 돼.
기다려 기다려. 후대 후대 다시 walking 다시 walking.
팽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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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온.
블루 다 봐.
Walking walking
나 heal 줘. Heal 감아줘.
Walking 하고 있어.
Heal 감아줘.
Walking. Blue dot 보고 밑으로.
S W B audio capture not registered.
우리 자, 약간 안 좋아.
아래로 쭉 오세요. 나이트 나이트 킬 준비.
여기, 여기, 여기.
신발 켜. 신발 켜. 신발 켜. 얘는 회장이야 이거.
회장병. 회장병 잡아.
언덕 아래로 내려와. 또 언덕 아래로 내려와. 저 성에서 나올 것 같아. 여기서 regroup 하자. 여기서 regroup 하자.
Blue를 봐.
가지 말고 regroup 하자.
어. 위에 블러드 드루아 있다.
올라와.
아 브로커 브로커 드루아 위에 있어.
우리 들어간다.
삼 초.
여기 얘네
나이스 삼 초.
올라와. 지금 우리 원탱이에요.
얘네
올라와.
하이크 하이크가 하이크가 더 아, 하이크 잡아요. 이거 하이크 잡아요. 하이크 잡아요.
신발 켜, 신발 켜. 우리 clap 봐, clap 봐, clap 봐. 다시 back,
레지 빨아 레지 빨아 레지 빨아 레지 빨아. 힐업 힐업 힐업.
아, 이걸 레지 빨았는데 이렇게 된다고?
힐업 해줘 힐업 해줘 힐업 해줘 힐업 해줘. 아.
나 안 되지. 나 힐업 안 돼. 한통 더 먹고 언덕 아래로 내려갈 수 있나 봐. 나 죽었다. 이거.